예.
뽕 줘보세요.
아! 아니 거기 겹쳐서 뽕 달라고 그러면 어떡해!
아!
거기 봐라!
건물에 있으면 어떡해요?
내가 말해!
제대로 받을 위치에 있으면 미션 성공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게임을 할 거면은 내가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말을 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삐라님과 함께 시심이 몰카를 할 건데요. 모이라 원챔이 자꾸 겐지에 손을 대길래 오늘 미션워치에서 시심이에게 겐지를 시키고 절대 뽕을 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과연 얼마나 뽕을 안 주면 시심이가 화를 내는지 인내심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미션워치 두얼간이 함께합니다. 오늘의 미션워치는요, 에코, 겐지 그리고 아나가 함께하는데요. 겐지가 용검 쓰면서 에코가 따라서 겐지 복제해가지고 겐지 몇 검이에요 우리?
쌍용검인데.
쌍용검이니까 6검 갈까요?
마검 합시다.
6검?
육검! 가자!
오케이, 6검 go!
육검 가자!
무슨 육검 미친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마무리.
예. 오케이, 오늘 육검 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집에 못 간다, 오케이?
근데 이거 상대가 겐지가 없으면 어떡해요? 겐지 좀 해달라고 그러자. 혹시 겐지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딜러들 힐 받고 싶으면 가만히 있어요.
힐 안 주세요? 힐을 왜 안 주세요, 나무늘보님?
아니, 저분 진짜 힐을 안 넣는다니까.
네, 탱커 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두 사람한테 힐 주느니. 힐 받으면 뭐해요?
네, 개피.
딜도 못 넣으면서. 나 뽕 있다, 갈까?
아니, 안 돼. 다음 가야 돼.
확인.
기다려봐라.
아니, 나도
아니, 용검 먼저
안 된다.
기다려야지, 님들아.
채우는데요. 보세요. 이거 제가 오더
야, 근데
어쩌라고요?
하겠습니다. 먼저 삐라님이 겐지로 변한
이게 없어.
아!
다음에 용검을 켜요.
아, 겐지 서열정리.
그때 시심이한테 뽕을 줘서 뽕검을 가는.
라인한테 죽었거든요.
삐라님이 겐지한테 변해요.
네.
오더, 예.
용검을 채운 다음에 삐라님이 3, 2.
뭐, 오다 H로인가요? 당신이 왜 오다죠? 예.
제가 한번 오더 내리겠습니다.
갑니다.
혹시 손오반이신가요?
삐라님이
복제
강해, 강해, 강해.
간다!
변신할,
어!
아!
아니!
어! 아니! 어, 뽕이 왜 내한테 왔지? 아니, 뽕 내한테 주기로 했었나?
이 하등 쓸모없는 인간들아.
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앞에가 잘리시나요?
하등 쓸모없다니.
뭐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뭐 하등 직급입니까?
그니까요. 오늘 조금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시심이님. 준비됐습니까?
변신 좀 하세요.
6검! Let's go! 상대 겐지가 없는데?
보인 없다. 우리 팀 겐지가
그러면 뽕을 연속 두 번 줍시다.
겐지가 없다.
뽕을 연속 두 번.
알겠습니다. 예, 위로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가자!
아니, 위도, 아!
가자! 아니, 미친!
아니, 왜 또 나 안 주고,
왜 계속 그 깡에 있으세요?
그니까 뽕을 받을 거면 꼭 저런다니까, 겐지들은.
아니, 미친 위로 그냥 질풍참을 끄어야지.
안 해, 안 해, 안 해.
그니까.
하지마, 하지마. 겐지가 없잖아요.
겐지 내가 할게요. 님 니밖에 하세요.
맥크리로 바꾸세요. 맥크리로 바꾸시라고요.
그럼 뽕 석양, 뽕 석양, 쌍뽕 석양.
아, 맥클로 바꿔.
시심이님이 그러면은 뽕을 달라고 타이밍을 얘기하세요.
아니, 이번에는 저한테 안 주셔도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삐라님한테 주셔도 돼요.
삐라님한테 주라고. 오케이, 확인.
아니, 언제부터, 아니, 님 근데 언제부터 그렇게 배려가 넘쳤어요?
그니까 뭐 본인 중심적 사고
저 원래 배려 넘쳐요.
맨날 다 지 거라면서.
아니었어?
자,
하나, 둘, 셋.
변신하세요.
가자!
간다!
가자! 아니, 씨발, 모이라야, 뭐야? 아! 오, nice. One more time.
아니면은 힐러 두 명을 해서 겐지한테 아예 몰아줘 볼까요? 한번 광물 겐지 한 개 어딘가?
저 사람 꼬라지 한번 볼까요, 그러면? 메르시 뽑아볼까?
한번 꼬락서니 한번 보러 갑시다. 사실 4검도 불가능하거든요, 혼자서 하면 저 사람.
와, 5검도 해봤습니다. 뭐요?
뭐 5검 뭐 자리아가 자탄으로 묶어놓은 거 넬림 주워 먹었었겠지.
자, 공법 계속 거세요.
혹시 지금 겐지님 딜러충인가요? 왜 계속 메르시 공버프?
자기한테만 꼽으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기적 유전자. 아니 우리 겐지는 뭐 킬 로그 하나도 안 떠.
자, 공법 거세요, 메르시님.
돼지
왜 저 겐지만 궁극기 게이지 높은지 아십니까?
돼지 힐 밴 겐지
탱커만 주구장창 때려. 그래놓고 용검 빨리 채웠다고 지 잘한다고 하지.
겐지. 예.
메르시님, 자, 준비됐어요.
네.
힐 빨 때 꽂으세요. 자, 들어갑니다.
아니
아!
아!
예.
아니 막 혼자 들어가면 어떡해!
아니 그 건물에 있으면 어떡해요?
봐라! 내가 말했잖아! 위로 올라가서
와,
아니 건물 벽 기둥에 가면
주는 아나들이 있다니까.
야.
어떡해요? 이거 나무늘보가 뽕을 못 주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니까 이거 자기 할 말만 하고 가.
아니 지가 그냥 뽕 달라고 질풍참을 껐는데 그 질풍참을 꼽은 데가 그 벽 뒤에였어.
다음부터는 3, 2, 1 하고 들어가 주세요.
아니, 저기요. 급박한 전장에서 무슨 3 to 1입니까? 3 to 1을 할 시간을 상대가 안 주는데요. 에?
당신 겐지 플레이가 별로 급박해 보이지 않습니다.
아나 원투 플레이 하십니까?
해봐 해봐 위로 커봐.
봐요. 봐봐. 자.
아!
아! 뭐야?
아니 그 메르시랑 겹치게 그러면 어떡해요. 하늘로 질풍참을.
나?
당신 아나는 제가 겐지 플레이할 때 만나는 그 아나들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 아나들이 어떤 아나들이죠?
또 혼자 포지션 이상한데 잡고 있다가 지가 못 주는 곳에 있다가 딴 데 보고 있다가 위로 긁어도 뽕 못 줘놓고서는 겐지한테 그따구로 들어가면 어떡하냐?
와, 발키리랑 겹쳐서 들어갔잖아요.
진짜 불상입니다.
그거 어떡하라고요.
예.
아, 저 뽕 있어요. 이번엔 진짜.
아 겐지 이거 내가 하겠다.
이번엔 제대로 해주세요. 네.
케어 하세요.
5초 뒤에 야, 뽕 주세요. 뽕 주세요.
예.
뽕 줘보세요.
아!
어딨어요?
아니 거기 겹쳐서 뽕 달라고 그러면 어떡해!
아니 도대체 이건 누가 문제예요? 도대체 무슨 문제가 그렇게 많길래 단 한 번도 용검을 어?
아, 봐봐. 저 겐지는 뽕 잘 받고 오잖아. 와, 상대 겐지 차이 파츠 떴다.
겐지 용검 파츠도 지금 적팀한테 뺏기고.
야, 이 사람 보세요.
뭐?
딱 잘 긋고 오잖아. 이러면 뽕 당연히 주지.
딱 껐고, 잘하네.
와, 미션 성공했네 이 사람은.
와.
제가 겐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심이 나와보세요. 제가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go!
이렇게! 아니 이렇게 주면 얼마나 쉬워?
왜 지금은 공buff 안 주시죠?
어?
공buff 줬으면
지가 왜
아니 그 사람들
사검했는데.
공법을 줘요?
지금 미션워치 기다리고
공buff 받으면 지금 체력 200짜리 한 방인데 겐지에 대한 이해도가 저렇게 없으니까. 어? 하나 둘 셋.
아!
아, 딱 아무도 없는데 와서 어?
아니 그 위로 끄라고.
하나 둘 셋.
아!
패작 미션이다 진짜 저거는.
아니 저 사람 트롤인데?
와,
그냥 자살하는데 이제는. 아니 뭐 이제 일 좀 그만하려고 하시나요?
오늘 마지막 방송이랍니다.
예?
갈게요.
둘 이렇게! 그렇지. 예.
아니 메르시 빨대는 어디 갔는데? 와, 우리 메르시 일부러 안 하는데 이제 아예?
아니, 삐라님
아니 이거 메르시가 그냥 진짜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팀에 없는 것 같은데?
뭐 어쩌라고요?
그니까 메르시 뭐 힐도 제대로 안 하고.
뭐 어쩌라고요, 메르시로 그러면.
아니 내가 들어갈 때 들어와 줘야죠. 그래서 결론은 뭐다? 제가 겐지를 했을 땐 뽕이 들어왔고 님이 했을 땐 뽕이 안
보다 올렛이요?
문제다.
들어왔다. 준 사람 잘못이 아니라 받은 사람 잘못이다.
그래서 썰었나요? 뭘 썰어요?
킬 로그 보셨지 않습니까? 최소 1검씩은 했습니다.
뭘 뽕검을 했으면 최소 2검은 해야죠. 1검이 뭡니까, 1검이?
님 못했잖아요.
저는 뽕 안 받고도 2검 합니다.
아까 못 하셨는데요?
아니, 무슨 뭘 못해요?
뇌절하시던데 가서 죽으셨는데?
에? 그쪽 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지.
보고 싶은 것만 보면 안 됩니까? 보기 싫은 것도 보고 살아야 됩니까?
그러면은 토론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저랑 대화할 생각하지 마세요. 예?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예? 이 사회가 병들고 맨날 뭐 서로 싸우고 이러는 겁니다. 예?
지금 본인이 가장 화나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쓸모없는 인간들아. 안해!
<laughs>
하지마!
님들아 제일 어려운 미션이 방금 들어왔습니다. 다음 판 칭찬 워치 하실 시 각방 3만원.
아이 뭐 그게 어려운 미션입니까? 삐라님 뭐 목소리도 좋으시네요. 섹시하십니다.
와, 나무늘보님 궁극기가 정말 아름다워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떻게 시심이님 궁게이지를 쫓아가겠습니까?
저도 저렇게 아름답고 싶지 않은데.
아, 나 죽었네? 위로 잘 쏘네.
와, 저희 대잡인데요, 이거?
아, 두 분 역시 배려심이 넘치십니다. 저도 같이 갑니다.
네.
아, 그냥 두 분 배려심만큼만 안 돼서 이번에는 뽕 한번 사인 주고 전판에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가볼까요?
자, 준비하도록 할게요.
네, 뽕 받는 거 어려운 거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잡아야 해요.
나무늘보님이 뽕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보다 조금 더 잘하시는 것 같네요.
아, 제가 어떻게 시심이보다 잘하겠습니까, 겐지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무늘보님의 또 그 딜러 그랜드마스터 그 본능 그런 게 또 있는데 어떻게 또 저보다.
맞죠?
아, 그건 또 그렇긴 하죠.
네, 나무늘보님께서는 이제 오버워치의 이제 살아있는 역사다.
그죠, 그죠. 네.
브론즈에서 그랜드 마스터를 찍은 산 손장이, 아,
네.
산증이다.
네, 3명 잡았습니다.
이거 미션 성공 아닌가요?
네?
에? 에?
하셨나요?
네?
에?
네?
이번에는 시심이님 뽕으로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시심이님이 또 용검은 잘 써시니까요. 지금 아파하죠!
갑니다.
아니, 저기서 겐지가 날 이거. 아, 죄송해요.
제가 뭐 뽕 한 번도 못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네. 이겼으면 된 겁니다.
이게 다 시시미님이 앞에서 이제 우리 팀을 위해서 대신 죽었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죠, 그죠.
예.
그쵸, 그쵸.
예, 뽕.
그 전에 이제 또 우리 네 삐라님도 그 높은 드넓은 배려심, 예, 한몫 해가지고 맨날 먼저 쳐 뒤지고 있고 그렇게 게임을 할 거면은 때려쳐요.
아니, 그 뽕을 또 제대로 받을 위치에 있으면 미션 성공하지 않습니까?
하기 싫으면 하기 싫다고 말을 해. 맨날.
아니! <laughs> 삐라님, 이제 끝난 것 같죠?
예예예.
시심이님 이렇게 같이 해보신 소감이 어떠셨습니까?
뭐요? 어때요?
<laughs>
안 먹어요.
아, 삐지셨나요, 혹시?
마음이 어떠셨나요?
뭔데요? 뭘 어때요? 뭐 기분 좋아가지고 두 분한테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이러실 것 같습니까? 제가? 그지 같아요. 그지 같아요. 뭐요? 어쩌라고요?
아, 뭐, 오늘은 뭐 그냥 스근하게 한번 삐라님께서 몰카를 해보면 어떨까, 그 저 겐지충한테 뽕을 은근슬쩍 안 줘보면 반응이 어떨까 했는데, 뭐 이렇게 조금 사람이 되게 기분이 상하는 천태만상을 볼 수 있었네요.
어때요? 이게 무슨 아니요. 저는 별 기분 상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예. 뭐 이런 걸로 이제 뭐 기분 상한, 저는 뭐 뽕 안 바꿔도 네 항상 즐겁게 게임하니까요.
에.
예. 그지 같아요. 그지 같아요. 뭐요? 어쩌라고요? 예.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할 거예요.
예, 전 몰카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테이크 2 넘어갑니다. 이제 진짜 미션 워치로 가죠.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미션 워치. 시그마가 궁을 딱 올리면 그때 아빠 까돌라스투스 EMP 딱 쓰고요, 맥크리가 석양이 진다. 팡팡팡팡 4인궁 지금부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못하는 겐지한테 일부러 뽕을 안 주면 해낸다.
못하는 겐지라뇨. 아니 몰카 끝났는데 왜 자꾸 못하는 겐지라고 합니까?
그거는 팩트니까요.
예?
뻥을 안 주는 게 몰카지 못하는 겐지는 몰카가 아닙니다.
예? 형용사 빼시라고요.
미션 성공 시 10억 확인. 가자. 오케이, 오늘은 무조건 미션 성공합시다.
몇 인궁이에요?
레킹볼.
저 2인궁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쪽도 뭐 돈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잘 찬다.
아, 아니지. 오케이, 4인궁 깔끔히 갑시다. 준비됐나요? 우리 한 판 만에 미션 성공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될 것 같은데?
이번 판 살짝 느낌 좋은데? 느낌 좋은데?
야, 나는 이거 준비만 합니다. 준비만.
오케이. 깔끔하게 오늘 거 3분 영상 컷합니다.
빨간?
준비됐어, 준비됐어!
부사 빠졌고요. 아, 잠깐만요.
가자, 가자!
애들이 안 뭉쳤거든요.
뭉치게 해봐!
좀 더 뒤로 빼야 돼요, 우리가.
이거
좀 더 뒤로 빼야 돼요.
뒤로 빼라고? 뭉치게, 아, 시그마님 궁 언제 써야 돼요?
아니 이거 언제까지 뺄 건데요?
아니, 뭉쳐야지.
아니 시그마니 궁 안 쓰나요 이거?
아니, 뭉쳐야 돼요, 애들이. 안 뭉쳐있어요.
하, 준비 완료.
없나요?
아직이요, 아직이요, 아직이요. 잠시만요.
아니 뭐 계속 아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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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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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 안 뭉쳐있다니까!
아, 좀 뭉치게 해봐, 해봐.
다 퍼져있잖아.
쓰라고!
거점으로 땡기세요. 거점으로 땡기세요. 거점을 밟아야 돼.
그래서 언제 쓰는데요?
트랙해
아니, 자, 갑니다.
뭐 어디 간다고 자꾸 쓰세요?
아니, 얘네
또 있어
아, 뭐
어딨어요, 님들.
뒤에
하루 종일 안 씁니까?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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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가세요 좀!
갑니다. <laughs> 갑니다.
미션 받았어요?
시심이 궁 쏘라고!
갑니다, 갑니다.
뭐 하는데?
아!
아니!
아! 뭐야 이게
의도치 않게 라인하르트한테 궁 3개 때려서 인성질 됐네? 님은 솔직히 말해서 무슨 미션 받았어요?
이를 미션 없어요.
지금 이거 뭐 몰카 당했다고 지금 예?
와.
복수하고 막 그러는 건가? 일부러 던지고 막
톨비필, 톨비필. 뭐야, 닉네임 각폭인데?
야, 각폭형이다, 각폭. 형님.
지금 써요, 지금 써.
아니요, 형님.
씨발 기다려야 돼.
시그마,
아니.
씨발 기다려야 돼.
시그마, 궁 기다려.
아, 이 얼간이들 겁나 시끄럽네.
<laughs> 자폭을 지금 쓰다.
갑니다!
아니! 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내 얼간이 맞아.